소리가 차분하니 너무 좋다.
음은 목사님 맞추세요. 음 낮춰놨으니까.
아멘.
예.
와, 그렇게 내고 쓰시는구나.
예?
그렇게 올려놓고 하는구나.
나는 낮춰요 그렇게. 제일 낮춰. <laughs>
우리가 이 시간에 주여 삼창하고 우리 기도 문제와 대통령과 우리 이 나라 이런 것들을 우리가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라바라바 캄마라바라바라바라바 스리바라바라바라바. 아버지 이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 여라바라바라 많은 라바라바라바라바 사라바라바 아버지 라바카라바라바 고난을 받고 아버지 여라바라바라바라바 늘 외적들이 쳐들어와 고통받고 살았습니다만 아버지 기도로 이렇게 세워주시고 이 나라를 아버지여 라바카라바라바라바라 우리나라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고 이 나라 여레베스레베레베레베스레베레베레베레 모든 것을 통치하시며 아버지 레베스라 큰 팔로 품어주시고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레베스레베레베레베스레베레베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은혜가 아버지 레베레베스레베레베레베레베스레베레베 있게 하시며 아버지 레베스레베 다음 세대들이 정말로 주님 앞에 여러분의 열정을 아버지 레베 젊음을 드릴 수 있는 자들이 아버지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레베레베레베스레베레베레베스레베레베레베레베스레베 아버지 나라가 하나님 아버지 늘 아버지 레베스레베 유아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레베스레베 다 여레베스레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예수님을 믿고 진리를 따를 수 있도록 아버지 예배하라 드리는 한국, 레베 선교하는 한국, 찬양과 섬기는 한국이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레베스레베레베레베스레베레베레베스레베 영적인 강대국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재정의 강대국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레베스레베레 많은 나라들을 돕고 저 복음을 전하며 아버지 레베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여러분 내가 불을 던지러 오셨다고 하셨사오니 우리에게도 하나님 불을 던질 수 있는 아버지의 주님의 제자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여러분 동서남북 이 땅에 불 불 불 불 성령의 불을 던지노라. 우리 레베스레베레베레베스레바 아버지 레베스레베레베 불의 아버지 죄를 태우고 악을 태우며 아버지 레베스레베 원수들을 태우고 레스레 사단 마귀를 태워 아버지 레스 하나님 백성들이 마음껏 레베 예배드리며 찬양하고 전도하며 아버지 주님 은혜 안에서 레베 평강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아버지 한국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소서. 오늘날까지 아버지 에베네셀 하나님 이곳까지 이 시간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더 불꽃 같은 눈동자를 지켜주시옵소서. 레베레베스레베레베레베스레베 아버지 다른 나라들이 우리나라를 아버지 우리 한국 백성들을 아버지 무시하지 않고 이 나라를 점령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아버지 여러분 이 땅에 미사일과 핵이 있듯이 하늘에도 핵과 전쟁 아버지 미사일이 더 좋은 것이 있는 줄 믿습니다. 주여 핵을 쏘느라 예수 이름으로 핵을 쏘느라 이북에 특별히 쏘느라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핵을 쏘고 레스레베레베레베레베 미사일을 쏘느라 미사일을 쏘느라 중국도 핵을 쏘고 미사일을 쏘느라 우리 한국을 괴롭히는 원수마귀들 다 쏘느라 레스레베 핵을 던지더라. 레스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아버지 주여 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레베레베 나라 전국에 아버지 성령의 레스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기름을 부으시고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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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권세자 마귀들 다 탈지어다. 붉은 영혼 탈지어다. 붉은 영혼 탈지어다. 붉은 영혼 탈지어다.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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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정령도 탈지어다. 정령도 다 탈지어다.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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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레베스 레베 레베 말씀의 예리한 칼로 찔러 쪼개노라 찔러 쪼개노라. 다주노라 다줘. 불러 불러 성령의 기름 붓고 불러 탈지어다. 레베스 레베 큰 뱀이 또 우리 한국을 레베레베레 넘보다고요 아버지 했사오니 주여 큰 뱀도 탈지어다 탈지어다. 미사일을 쏘너라 미사일을 쏘너라. 불칼로 불칼로 하얀 검으로 하얀 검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의 검으로 레베스 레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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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지고 다져 다져 다지고 다지고 다져 파파파파 파파파파 파파파파. 아버지 이북에서 우리나라를 남침을 해 아버지를 거짓말로 온 나라에 온 세계에 알리며 우리나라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고 우리나라를 하나님 아버지 괴롭히는 원수마귀 이북은 무너질지어다 무너질지어다. 태양신은 다 불로 탈지어다. 태양신은 다 사라질지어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끌어봐 끌어봐 주여 죽이고 레베스 레베를 고문하고 레베스라 학대하며 아버지 레베스레베레베레베레베 많은 어려움을 주는 이 원수마귀 레스레베 산산이 부서질지어다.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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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밟아. <clears throat> 아버지 쓰라바 까라바 오르르르르르 아버지 오르르르르르 오르르르 오르르르르르르르르 오명숙 목사님 아버지요 레베레베 레베레베레베레베 레베레베 주여 큰 불을 받기를 원합니다. 큰 불을 주시옵소서. 큰 불이 말쩌다. 큰 불이 말쩌다. 레베레베 성령의 기름 부음이 말쩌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말쩌다. 머리부터 발까지 성령의 기름 부음이 말쩌다. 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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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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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베스레베레베레베스레베 아버지 레베스레베레베레베레베 두려움을 주고 근심 걱정을 주는 원수마귀 산산이 부서질지어다. 산산이 부서질지어다. 말씀의 예리한 칼로 질러 쪼개노라. 질러 쪼개노라. 질러 쪼개노라. 그 몸에서 나갈지어다. 다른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고 <clears throat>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하나님의 레스레베레베레베레베 레스레 사랑하는 종이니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레베레베 고통을 주고 괴로움을 주는 원수마귀 산산이 부서지고 떠나갈지어다. 뿌리쳐 뽑아 태어나라. 뿌리쳐 뽑아 태어나라. 뿌리쳐 뽑아 태어나라. 뿌리쳐 뽑아 태어나라. 뿌리쳐 뽑아 탈지어다. 여레베레베 주님 잡혀 녹아 사라질지어다. 레베레베레베 주님 잡혀 녹아 사라질지어다. 레베레베레베레베 주여 로로로로로로 오로로로로로로 오로로로로로로로 주여 아버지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레베레베레베레베 아버지 갖가지 은사들이 아버지 레베레베레베레베 레베레베레베 더 부어주시고 받은 은사를 분리지 사용하여 더 레베레베레베레베 레베레베레베레베 불이 큰 불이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레베레베레베레베레 아버지 이제 우리나라 또한 하나님 아버지 대선이 있습니다. 계속 표를 찍고 아버지 레스레 주여 이 나라를 잘 책임질 수 있는 사람 고레스 왕 같은 자를 세우소서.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지 않고 돕는 자들, 돕는 자가 예수를 여러분을 까라바라바 주여 섬기며 아버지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전도에 힘쓰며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은혜의 레베레베 종을 세우소서. 레베레베레베 하나님 믿는 자들을 대적하지 않는 자들을 세우소서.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주여 이 나라를 하나님 잘 지켜갈 수 있는 레베레베레베레베 주여 주여 축복하소서. 축복하소서. 이 나라를 축복하소서. 아버지 레베스레베 라바라바 레베레베레베 전 세계를 도울 수 있는 나라 복음을 전하고 선교에 힘쓰며 아버지 레베스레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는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레베레베레가 충만한 나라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레베레베레베레레레레레레레레 아버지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 레베스레베레베레베레베레 레베스레베레 용을 가지고 와 아버지 레베스레베레 인천터미널 레베스레베레베 영제라바 건너편에는 아버지 중국 사람들이 자리를 잡고 아버지 레베스레베 용을 크게 만들어 금색으로 걸어놓고 아버지 그 옆에도 큰 용을 만들어 걸어 세워놓고 아버지 저러한 용들이 다 박살날지어다. 아버지 나라 법을 만들어 저들이 저런 우상들을 가지고 들어와 레베레베레 불을 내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레베레베레베레베레 아버지 각 나라마다 하나님 백성들이 들어오고 있사오니 우상들을 가지고 퍼뜨리지 않도록 아버지 여러분 그러한 법을 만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경외하는 자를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경외하는 자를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레베레베레베레베 주여 이 나라에도 우상들이 아직 뿌리가 막 뽑히지 않은 데가 많은데 주여 절간마다 무너질지어다. 절간마다 다 산 좋고 물 좋은 곳에 다 자리 잡고 있는 절간들 레벨에 불러 태어나라. 불러 태어나라. 불을 던져놓으라. 불을 던져놓으라. 불을 던져놓으라. 무당들도 다 박살나라. 거짓 선지자들 다 회개할지어다. 회개의 영을 이 땅에 부으시사 하나님 각 사람들이 회개하여 하나님 믿게 하소서. 이 시대 앞에 절한 자들 또한 많습니다. 아버지 믿다가 하나님 아버지 레스레베레베레베레 세상에 나가 허우적거리면서 백성들 또한 많습니다. 저들은 하나님 아버지 다 회개하여 하나님 복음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여러분들의 이런 자를 아버지를 찾아다닌다고 말씀하셨사오니 그들을 회개시켜 하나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아버지 레베레베레베레베 이 땅에 교회들을 많이 세워주신 하나님 아버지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교회들이 더 힘을 얻고 더 레베들의 창대히 뻗어나갈 수 있도록 주여 대통령이 아버지로 교회를 돕는 자, 아버지 핍박하지 않는 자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세레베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라바캄마라바라바라바. 아버지 소년에부터 여러분 유아까지 여러분 학교마다 노인당마다 유치원 유아원마다 아버지 레베레베레 기업마다 예수를 믿게 도와주시옵소서. 너희는 부르짖어 기도하라. 내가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시라고 말씀하신 아버지요, 레스레베 온 국민의 마음들을 만져주시옵소서. 레베레베레베 레베레베레베레베 아버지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오늘은 너무나도 무질서합니다. 아버지 레스레 위아래도 없고 아버지 세상에 너무나도 악해져 가고 있사오니 주여 주의 진리로 레베 이 땅에 아라바라 충만케 하소서. 레베레베레베 레베레베레베 선을 행하되 낙심치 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레베레베레베 도우소서. 아버지 레베레베레베 또한 아버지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주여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clears throat> 야곱집의 죄와 허물을 구하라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시여, 레베레베레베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주여 우리는 기도할 거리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기도의 불을 붙여주셔서 기도의 그 불림으로 할 수 있게 하소서. 기름 부으시사 기름 부음으로 아버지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아버지 레베레베레베레베레 레베레 주님 주시는 힘으로 레베 은혜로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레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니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시여, 레베스레베 이 나라를 아버지 레베스레베레베레베 축복하소서. 도와주소서. 아버지 레베스레베레베레베 재정의 강대국이 되게 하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악인들의 재물을 의인들에게 갖다 준다고 했사오리 <clears throat> 하나님 레베스레 백성들이 레베스레베 재정이 레베 충만하게 하소서. 재정의 복이 임하게 하소서. 재정을 복을 주시옵소서. 레베스레베레베레베 세계를 다니며 레베 선교 다닐 수 있도록 아버지 재정이 들어올지어다. 재정이 들어올지어다. 큰 재정이 들어올지어다. 큰 재정이 들어올지어다. 재정의 돌파가 일어날지어다. 재정의 돌파가 일어날지어다. 레베레베 레베레베레베 레베레베레베레베 오로로로로로로 아버지 라바라바라바라바 세계 여행도 우리는 한 번도 가보도 못했는데 아버지 그런데 가려면 500, 600씩 들고 아버지 선교 갈래도 3, 4, 500은 가져가야 됩니다. 주여 재물을 저를 얻을 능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셨는데 주여 그 능을 우리가 사용하게 하시고 아버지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하나님 가르쳐 주시고 레베스들의 권능으로 우리를 재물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물을 부어 주시옵소서. 레베레베레베 끌어가지 않고 레베스레베레베레베레베 꺼주는 자가 되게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주여 아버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떡과 육가리시 넘쳐나게 부어주심하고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채우소서. 레스레베 말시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고 하신 아버지시여, 레베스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레스레 <clears throat> 아버지여 하나님의 레스레베레베레베레베 레스레 우편에 장수가 있고 하나님 좌편에 부귀가 있다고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여, 레스레베레베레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러한 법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러한 여러분들의 말씀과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시여, 아버지의 이러한 것을 지키고 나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늘의 법도 땅의 법도 그들에게 그 누구도 아버지 레베스레베레베 나무라지 않고 타치할 수 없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잘 맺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마라바라바 깜마라바라바 레스레베레베레베스레베 하나님 말씀은 살아운동력이 있어 그 어떤 날쌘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관절까지도 찔러 쪼개고 뛰어나신 지혜의 능력의 말씀의 검으로 아버지 레베스레베레베레베레베스레베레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사용할 때마다 이 악한 영들이 다 레베스레베 파쇄되고 레베스레베 주님 앞에 녹아 사라지게 하시며 레스레베레베레베레 우리 가는 길을 가로막는 것들 다 박살나고 박살나라 박살나고 박살나라. 레스레베 말아바라. 주여 동서남북에 불불불불불 우리나라 동서남북에 불불불불불불 레베레베레베레 성령의 불불불불 하나님 말씀이 라바스레베레 빛이 오니 이 빛을 하나님의 등경을 위에 레베 높은데 아버지 레베스레베 두라고 말씀하신 아버지요, 우리의 이 빛이 높은데 올라가게 하소서. 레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소서. 주여 내 지금은 미약하지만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레스를 웨끄르바라바라바라바라바 주여 아버지 이스라바라바라바 레베레베 내 아들아 내가 레베 레베레베 여라바 너를 부른다고 하신 아버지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주님의 앞에 부름에 순종하고 나오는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게 있게 하소서. 레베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시여, 레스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레스레베레베레베레 우리는 아버지 주님 은혜 안에서 구별되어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의 왕의 혈통을 이어받은 레베스레베레베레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사오니 아버지의 머리를 그래 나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시여, 레베스레베레베레베스레베레베레 아버지 레베스레베레베레베스레베레베 그래서 우리를 귀한 하나님의 빛을 발하는 자로 아버지 우리를 부르시고 아름다운 여러의 소식을 전하는 자로 부르주셨다고 말씀하신 아버지시여, 레스레바 거로로로로로로로 오로로로로로로로 아버지 로로로로로로로 아버지 레베스레베레 먹고 넘어뜨리고 파멸시키는 하나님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시여, 레베스레베레베 오로로로로로로 레베레베레베레베레 레베 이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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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르 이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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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레베레베레 오면서 목사님 레베 큰 불을 받기를 원하오니 큰 불을 임할지어다. 큰 불이 임할지어다. 큰 불이 임할지어다. 큰 불이 임할지어다. 아홉 가지 은사가 다 불일듯이 일어날지어다. 아홉 가지 은사가 불일듯이 일어날지어다. 레베레베레베 어러러러러러러러러 어러러러러러러러러 어러러 기름 부으소서 아버지. 레베스레베레베 기름 부음으로 레베스레베레 기름 부음으로 주여 모든 것이 풀리고 열리고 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레베레베레베레베레 레베레베레베레베레 레베레베레 몸에 붙어 고통을 주는 이 원수마귀 불안의 영, 거름의 두름의 영 산산이 부서질지어다. 산산이 부서질지어다. 근심 걱정의 영들 산산이 부서질지어다. 다 파! 다 파! 칼로 찔러 쪼개노라. 하나님 예리한 칼로 찔러 쪼개노라. 다 썰어라. 다 썰어라. 다 썰어라. 다 썰어라. 오 주여라바 깜바라바라바 오 주여라바 까라바라바 레베스레 그 몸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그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이 거하신 처소다. 약한 영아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불로 태어나라. 불로 태어나라. 불로 태어나라. 불로 태어나라. 강하고 담대할지어다. 강하고 담대할지어다. 이레비레비 깜바라바라바 주여 이라바라바라바 르르르르르르르르 아멘. 완전히 밟아 찬양하세. 그리스도 나의 왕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 원수를 완전히 밟아 이겨 승리를 외치며 찬양하세. 그리스도 나의 왕 승리를 주신 하나님 백성 구원했네. 말씀으로 무찌르니 온 세상 일어나 보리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 원수를 완전히 밟아 이겨 승리를 외치며 찬양하세. 그리스도 나의 왕 <laughs> 그리스도 나의 왕 그리스도 나의 왕 완전히 밟아 이겨 승리를 외치며 찬양하세. 그리스도 나의 왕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 백성 구원했네. 말씀으로 무찌르니 온 세상 일어나 보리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 원수를 완전히 밟아 이겨 승리를 외치며 찬양하세. 그리스도 나의 왕 그리스도 나의 왕 그리스도 나의 왕. 아멘. 우리 목사님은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멘.
아멘.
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주 안에서 평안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사랑을 영원토록 누리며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는 담대하라. 세상을 이겨노라 하심이니라. 이것을 우리에게 이름은 우리로 주 안에서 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이것을 나에게 이름은 나에게 내 안에서 평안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이것을 우리에게 이름은 우리로 주 안에서 사랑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는 담대하라. 세상을 이겨노라 하심이라. 이것을 우리에게 이름은 우리로 내 안에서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거를 찍으면서 할래니까.